오늘 이 차량을 소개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현재 십만 킬로 초반대에 어, 어느 정도 옵션 좀 들어갔다 하면은 싼타페 티엠, 뒤에 요거 한 대 서 있거든요. 요거 싼타페 티엠이에요. 요게 한 천만 원 후반대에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됩니다. 수출도 굉장히 잘 나가고요. 근데 요런 분들 같은 가격에 얘보다 옵션이 조금 빠질 수 있습니다. 대신 신형을 가져가는 건 어떤가? 얘는 더뉴 싼타페라고 하는 저 모델의 다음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형 천구백사십구만 원입니다. 네, 구독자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제가 뭐 어그로를 끌려고 한 건 아닌데 이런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사실 더뉴 싼타페, 그랜저도 똑같아요. 이번에 그랜저에 그런 댓글이 달렸는데 어, 너무 높은 등급이 천만 원대로 내려와서 어, 이거 천만 원대에 나오면 진짜 싼 겁니다 여러분 이랬더니 저보고 어그로를 끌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그런 의도는 전혀 없습니다. 이 차량은 천만 원대에 내려왔어요. 천구백사십구만 원인데 더뉴 싼타페는 현재 대부분이 이천만 원 초반대에 가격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저렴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그랜저랑 싼타페랑 똑같은 게 뭐냐면은 프리미엄 초이스라고 하는 등급이 있어요, 여러분. 저렴한 금액대에 신형 모델을 차, 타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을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가 포함이 되어져 있어요. 앞에 보시면 라이트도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나옵니다. 할로겐 라이트가 아니라 엘이디 들어가는 게 당연히 좋고, 손으로 여는 이 일반적인 트렁크보다 버튼 눌러서 여는 전동 트렁크가 더 좋잖아요. 이 차량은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까지, 외판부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으니까 큰 걱정은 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엔진 미션 하체에서 누유 한 방울 당연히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키로수는 현재 약 십삼만 킬로미터대를 주행을 했고요. 십삼만 킬로미터대면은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습니다. 근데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말씀드렸지만 이 전 모델인 싼타페 티엠과 거의 엇비슷한 가격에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싼타페 티엠을 보시면 이 금액대에는 어쩔 수 없이 이 정도 키로수가 찍혀요. 저는 같은 키로수, 같은 금액대라면 다음 모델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이 차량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앞쪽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자, 전면부 봤을 때 티엠이랑 어떻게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또 달라요. 근데 참 좋은 거는 이게 할로겐 라이트가 들어가는 싼타페가 있습니다. 근데 할로겐이 들어가면 솔직히 깨져. 왜냐면 데이라이트가 엘이디로 흰색인데, 예, 당연히 엘이디 헤드라이트까지 가져가는 게 좋겠죠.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전면부 보게 되면은 전방 감지기 옵션까지도 포함이 됩니다. 쥐색 바디로 나와 있고 굉장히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어요. 앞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약 사십 퍼센트 미만 남아있네요. 휠 컨디션 봤을 때 깔끔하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트, 조수석 쪽 보게 되면 자, 쓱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정말 조그만 콕 하나 있고요. 뒤쪽으로 오게 되면은 이쪽에도 콕이 한두 개, 세 개 이렇게 보여집니다. 정말 작은 것들, 이런 것들 다 탁송 받으시는 분들 위해서 보여드리는 거니까 탁송 받으실 분들은 자세히 봐주셔야 돼요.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가량 휠 컨디션 끝쪽에 정말 살짝의 생채기 수준입니다. 여기서 넘어오게 되면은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거 때문입니다. 요거 전동 트렁크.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는 조건입니다. 그랜저도 똑같아요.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부터 전동 트렁크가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또 요즘 에스유브이에서는 또 상당히 중요한 기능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렴한 가격대에 정말 깡통은 추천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뭐 하나라도 챙겨가야 된다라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이 더뉴 싼타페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 오셔서 요 정도는 가져가시길 추천을 드릴게요. 뒤쪽 보게 되면 오 인승 차량으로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쪽까지 수납 공간입니다. 여기도 수납 공간. 옛날 싼타페에 비해서 더 많이 커졌죠. 그래서 차박이나 캠핑 충분하실 거고요. 요런 플라스틱 가니쉬 라인 보면은 짐 실으시면서 생긴 요런 생채기들 보여져요. 요 위쪽에도 요런 것들. 네, 에스유브이는 이게 당연한 겁니다. 요런 용도로 타시는 분들이 에스유브이를 타는 게 맞다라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리죠. 자, 운전석 쪽 측면부도 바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운전석 쪽 봤을 때 휠 컨디션 좋고 동일하네요. 이게 쥐색 바디라서 자세히 보지 않으면 지금 보여지진 않거든요. 근데 정말 작은 콕들이 살짝살짝 있습니다. 뭐 근데 지금 영상에도 아마 안 담길 것 같아요. 영상 이대로 봐주시면 있는 걸 또 없다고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거 봐주시고, 이쪽에 요거 보이겠다. 여기 콕 하나 있네요. 여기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 열 컨디션 한번 보게 되면 이 열 시트 깔끔하죠. 아직 비닐도 안 뜯은 곳이 있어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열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가 포함이 됩니다. 이런 가죽에 이런 살짝의 생채기 수준 이런 건 있을 수가 있어요. 이런 거. 자, 일 열도 바로 볼게요. 일 열 시트. 자, 시트 컨디션은 굉장히 양호합니다. 네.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요거 뭐 커다랗게 하자 잡을 부분은 안 보이죠? 바로 일 열 탑승해 볼게요. 자, 여러분 일 열에 탑승을 했고요. 일단은 선수 매니저님이 말해준 건데 싼타페 티엠에는 요 홀드 버튼이 없다 그랬죠?
없어요.
네, 싼타페 티엠에는 요 홀드 버튼이 키로 그 원격 시동을 거는 건데 요게 없다더라고요. 더뉴 싼타페니까 또 한 단계 올라오면서 또 이런 건 생겼나 봐요. 예, 키로도 자동차 원격 시동을 다 거실 수가 있고요. 현재 실키로수 한번 보면 십삼만 육천이백삼십오 킬로미터가량 주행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장거리 주행 위주 차들이 엔진이 상태가 좋은 게 디젤 엔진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저도 지금 디젤차 타는 거 아시죠? 어, 제가 늘 이런 말을 해요. 디젤을 타고 싶어하는 사람은 사실 없을 거예요. 저도 디젤차를 타지만 디젤차를 타고 싶진 않아요. 근데 이 에스유브이를 끄셔야 되는 분들, 야, SUV 하이브리드 있잖아, 뭔 소리야. 싸야 이천만 원 중후반입니다. 정말 저렴해야, 저렴한 깡통 가져가셔야 이천만 원 중후반이에요. 커다란 SUV 가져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직까지 그렇게까지 금액이 내려오지가 않았, 않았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습니다. 사실 요거 휘발유로 타게 되면요, 싼타페 티엠 휘발유 선수 매니저님 거 보니까 연비 오 나와요. 이 커다란 차를 휘발유 엔진으로 타시기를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연애 키로수 진짜 짧게 타셔야 돼요. 요거 하나는 진짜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하루에 칠십 킬로미터 이상 무조건 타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은 디, SUV 타고 싶고 무조건 디젤 가야 되는 거예요. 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디젤 사셔야 됩니다. 이 디젤 차량으로 그래서 추천을 드리는 거고, 오토 라이트 옵션과 스티어링 휠 컨디션 보게 되면 사용감 수준인 것 같아요. 요 끝쪽에 살짝 이런 빛 비치는 데 보면 살짝 살짝의 사용감 보여집니다. 요 정도 수준 깔끔하죠? 자, 위쪽으로 보게 되면은 이쪽에 이렇게 블루링크 기능이 일단 들어가요. 블루링크 기능이 들어가면 핸드폰으로 차량 원격 시동 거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업데이트 같은 거 내비게이션 자동으로 업데이트 하고요. 뭐 이번에 또 어플 업데이트 됐다고 또 연락 오더라고요. 뭐 계속해서 현대에서 업데이트도 해주고요. 이런 장점이 있고요.
대시보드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데 이쪽에 스티커 자국 살짝 있어요. 저거는 스티커 제거제로 밀면 떨어질 것 같고, 여기도 아마 뭔가 거치하는 용도로 살짝 붙여놓으신 것 같은데 이런 거 싫으시면 떼내시면 됩니다. 자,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후진기어 딱 놓게 되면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기 깔끔하게 작동하고 있고요. 자, 볼륨 한번 들어보면
갱년기엔 큐네요. 갱년.
네, 깔끔하게. 아래쪽으로 오게 되면 팰리세이드랑 사실 거의 똑같습니다. 버튼식 기어가 이쪽으로 위치를 하고 풀 오토 공조기 버튼은 위로 들어가거든요. 오토 버튼 딱 눌러주고 온도 쭉 낮춰서 에어컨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시원한 바람 즉각적으로 올라오네요. 에어컨 문제 없고요. 또 다이얼이 사륜이면은 사륜 다이얼인 건데 사륜이 아니, 아니기 때문에 이 다이얼만 위치하고 있고요. 이걸로 드라이브 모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Auto stop, auto hold, 핸들 열선 버튼 이쪽에 있고요. 여기 보면은 통풍 시트 버튼 이쪽에 있고요. 전부 다 이쪽에 몰려 있어서 저는 팰리세이드도 그렇고 간결하게 타기 참 좋아요. 그리고 제가 늘 칭찬하는 부분, 정말 잘 만들었어요. 저는 일 인 운전 위주라서 사실 컵홀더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 핸드폰도 하나만 꽂아놓을 공간만 있으면 돼요, 저는요. 그래서 평소엔 요거밖에 안 쓰는데 만약에 여자친구가 탄다, 그럼 요거 열면 여기 컵홀더가 하나 더 있습니다. 평소에 깔끔하게 관리하기 굉장히 잘 예쁘게 잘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이 되게 모자라 보이실 수 있는데 요 아래쪽 보시면요, 이게 전자식 기어라 아래쪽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추가로 들어가요. 한참 들어갑니다. 한참. 그냥 어지간한 조그만 가방은 그냥 들어가는 사이즈의 넓은 수납 공간이 있으니까 수납 걱정 전혀 없고 눈에 보이지도 않아서 더 좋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또 있고요. 수납 공간은 굉장히 널널하죠. 자, 보면은 이건 딱 하나입니다. 요런 댓글이 많이 달리는데 저는 그런 건 사실 그냥 삭제해버립니다. 무슨 댓글이 달리냐면, 야, 천만 원대라 그래놓고 천구백만 원대네. 여러분, 저희는 그 허위 매물 하는 업체가 아니에요. 최소한의 시세를 생각해 주시고 요 차를 봐주셔야 합니다. 어그로 끌 목적 전혀 없고요. 이 더뉴 싼타페라는 차량 앞자리 일 찍힌 거 굉장히 대단한 가격입니다. 정말 싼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요 차량 강력하게 추천드릴게요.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싼타페 티엠 가격에 가져가는 이십일 년형 더뉴 싼타페 차량이었습니다. 정말 저렴하게 잘 나왔죠? 우측 하단 보시면 얼마에 구입하실 수 있는지 총비용 모두 다 정리해놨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